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TV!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movie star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그리울 거예요. 우리한테 좋은 인상을 좀 남겨주세요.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패밀리 나이프 뮤직. 잘한다. 패밀리 나이프 뮤직. 패밀리 나이프 뮤직. 감사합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Let's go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패밀리 나이프 뮤직. 패밀리 나이프 뮤직. 패밀리 나이프 뮤직. 패밀리 나이프 뮤직. 패밀리 나이프 뮤직.
나이프 뮤직! 기분 이상하네. 왜요? 너무 힘차고 즐겁고 행복하지 않아요? 네! 너무 행복해요, 진짜 진심으로. 이 행복한 마음을 담아서 바로 다음 순서 <laughs> 다 같이 패밀리 나이프 뮤직! 우후! 패밀리 비즈니스 정말 잘할 거예요. 장민수 let's go!
드디어
문경초 let's go!
마피아의
잘한다 잘한다.
갱스터
뛰어봅시다! 가볍게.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이건 전쟁이다. 아니야? 메들리라고요? 그러면 47,200원씩 더 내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그 뭐야, 저 뭐야, 뭐였지? 이거 남는 장사 같긴 해. 우리가 받는 거야? 그럼 우리끼리 할까? 스태프분들이랑 이렇게? 아니, 빨리 뭐 할까? 1번? 모두가 아니라고 할 때 저렇게 외치는 사람. 저 사람 거 하겠습니다. 브루클린 브릿지 전설. 근데 그게 무슨 노래지? 잘 모르겠네. 브루클린 햇볕이 이거 아니야?
라비올리아, 마일레이디, 세상수.
이거잖아, 마지막에 부르는 거.
햇볕이 따뜻한. 아, 다라고?
아니야.
이건 전쟁이다. 미안해요. 저기 뒤에 스태프분들 이미 준비했다가 쓰러졌어 바로. 내가 바꿔가지고. 이건 전쟁인가요? 네! 아니, 저기. 오케이, 전쟁이래요. 오케이, 준비됐어요? 네! 맞아요. 이번 여러분한테 물어본 거였어요. 오케이, 이건 전쟁이다. Let's go! Yeah! Wow, wow! 이건 전쟁이다. 우우우. 전쟁은 이겨야 한다. 주먹을 쓰는 머리를 쓰는 이기면 역사가 된다. Come on! 이건 전쟁이다. 상대를 죽여야 한다. 황민수! 뒤에서 쏘듯 죽여야 내가 산다. 아버지는 써니보이를 사랑하셨지. 누구보다 치치보다 사랑하셨지. 근데 왠지 미안해서 떠나려 했지. 다 끝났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써니보이, 이건 게임이다. 우우우. 게임의 규칙은 오직 하나. 규칙은 없다. 반칙도 없다. 무조건 이기면 된다. Now we sleepless with a vision. 라오프. Life was wonderful. Yesterday is history.
자, 경청한다.
So let's go.
경청한다. 잘한다. 10살이다. 자, 받으세요.
10살짜리 신입 그 나이에 술 맛을 알았지. 마셔라 마셔라. 자정이 되면 술주정을 했지. Our life was wonderful. 다 같이!
간다!
자,
히드쇼
신인 마피아 TV 댄스보다 오스카의 술주정이 인기였지. Oh, what a life. 키드쇼 스타리차 알코올릭 오스카 아폴로니아 밴드 우리는 모두 빅히트. 돈맛도 술맛도 최고였지. Oh, that's life. Oh, that's life. Oh, that's life. Oh, that's life. Oh, that's life.
자!
그 시간이 멈출 줄 알았지. 아침이 오면 사라지는 sleeping. My life was wonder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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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so wonderful. 딱 노래가 끝났을 때 와 하면서 나갈 수 있는 곡 미아 파밀리아 Reprise. 왜? 왜? 한 번 더 하라고? 갔다 와.
왜? 뭐 하는데?
미아 파밀리아 Reprise 하는 거 아니야?
얘 안 해?
어? 아니, 가서.
아.
Sicilian King. Sicilian King.
아니, 문경초. 경초씨, 재작년 스페셜 커튼콜 기억나? 아니, 이거 미아 파밀리아 reprise 스페셜 커튼콜. <laughs> 그걸로 한번 해볼까요? 알지? 우린 똑같은데.
어.
예. 오케이, let's go! 내 이름은 치치, 자랑스런 아버지의 후계자.
그래서 이 장면을 처음 보네요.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에이씨. 그렇지만 아버지는 써니보이를 사랑했지. 야, 나도 총 없어. 내 이름은 치치, 이탈리아 패밀리의 godfather. 아버지의 헛된 망상 내 손으로 부숴주지. 5, 6, 7, 8. 운명인가 이실리안티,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치치! 왜? 한 가지만 말해줘. 뭘? 아버지 약을 숨겼어, 안 숨겼어? 늙은 왕을 제거하는 건 인류 역사의 사명이야! 내가 널 심판하진 않겠다! 하하하하! 순진하게 내 이름은 써니보이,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깜짝이야.
아이고, 나도 놀랐네.
별걸 다 맞춘다.
지팡이로서
너 이 자식!
예. 써니보이.
부티! 부티를 살리고 싶으면 총 버려! 치치 보체티 어떻게 자기 총!
치치 포체티 어떻게 자기 동생을.
됐어! 너 어렸을 때부터 써니보이만 좋아했잖아! 자꾸 나 빼고 다 알고 있군. 에리! 어서 부티를 놔줘. 자, 그렇지. 뭐가 그렇다는 거야? 꺼져. 그라지의 운명인가 도망쳐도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미안해, 나 때문에.
괜찮아. 뭐야?
아, 맞다. 잘 가라, 치치유베.
티. 운명인가 도망쳐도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이게 우리만 할 수 있는 공연이 아니야. 우리는 공동체.
생활이기 때문에 모두가 한 마음이어야만 해. 아니, 세 곡 했어. 많이 했어. 아, 모르겠다. 그 막공으로, 막공이래. 마지막으로 그러면 카더라 할까요? 카더라. 어?
저 지금 너무 뒤죽박죽이라 의상은.
아니, 지금 거의 집안 청소가 하나도 안 돼 있어.
아유, 이놈의 집구석은 정말 치워도 치워도 아 정말 아유
어디다 뒀어?
자, 아쉬운 마음에 모자라도.
모르겠다. 해변에 온 것 같아.
조그만 권총도 없고. 오케이. 그랬다 카더라.
아, 이거 선글라스 없으면 좀 민망한데.
루치아노 보체티
왜 형만 생각하냐고. A B C D 치키타.
보스가 20살 때
20살.
세컨 애비뉴에서
치키타타.
뉴욕 경찰이다가 그들의 일로 붙었다 카더라.
하이차차차차차. 보스는 용감했다.
경찰관한 죽음 끝에 칼에 몸을 찔렸다.
경찰관은
그리고 살아남았다 카더라.
야야, 그 대본 뭐야?
루치아노 보체티
야, 뭐야 왜 울어?
빛나는 눈은
땀을 입술 아픔의 영광 영광의 상처 사라진 목적 잃어버린 목소리.
왜 이렇게 커? 야, 이거 왜 너만 스판인 거야?
아무것도 없어.
아니 이런.
전설의 마피아.
가자! 자, 경초 가자! 경초 가자!
에라이!
잘한다.
무슨 말이 없다. 패밀리 수호를 뉴욕 경찰 일당과 17대1로 붙었다. 카더라. 칼의 목을 찔렸다. 카더라. 그리고 살아남았다. 카더라.
1, 2, 3, 4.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세 달 동안 잘 놀다 갑니다. 또 만나요. 오래 못 기다려요. 아니, 조용히 하고 노래나 해라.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